굉장히 핫한 대형 에스유브이인데
오! 와, 세게 해봐, 세게 해봐. 우와!
우와, 뒤에 보니까 이백이십 볼트도 있는데 그런.
이백이십 볼트 꼽는 게 있어? 야, 씨, 돈 있으면 진짜 사고 싶다, 이거는.
아니 뭐 얘기도 없이 이렇게 걸어오세요, 형님.
목소리 안 들어가잖아.
형님이 딱 이렇게 이끌어 주셔야죠. 승차감 어때라는 코너 일 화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소개 한 번만 일단.
안녕하십니까. 아, 저는 뭐 이십 년 차라기보다는 뭐 한 십칠 년 정도 된 우리 원로 개그맨, 개그맨 예재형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승차감 어때 합류하게 된 배우 최하슬이라고 합니다. 좋아해요. <laughs> 좋아해요.
예, 이게 심쿵하네. 요 말 한마디에 모 유튜버에서 한 이백만 찍었다면서요.
어, 엠에스지 첨가하면 네.
지금 우리 좋아요 몇 번 했어? 세 번 했지. 한 삼백만 가네.
좋아해요.
현대 트랜시스잖아요.
예.
두 분은 현대 트랜시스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?
어, 저는 아예 모릅니다.
아,
뭐 조사 같은 거 안 하고 오셨어요?
하고 왔지만 <laughs> 이 컨셉 어떻게 해야 돼요?
왜? 조사 안 해도 돼. 조사는 뭐 제가 했죠. 아, 현대트랜시스.
두 분이 차에 대해서도 설명해 줄 수 없으니까 이런 거를 또 도와주실, 또 하슬님을 콕 집어서 섭외해달라고 요청하신 담당자님이 나오실 겁니다.
어. 아, 나와주세요. 아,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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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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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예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현대트랜시스 박상준입니다.
적극적으로 섭외 일 순위였잖아요.
아, 예.
어때요?
아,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
아, 만족스러워요?
아.
예, 역시 우리, 아, 감사합니다.
아.
<laughs>
네, 뭐 여자친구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이런 거 나가면 안 되는데.
네.
예.
원래 이분이 자동차 전문 기자였습니다.
어쩐지 유튜브에서 제가 뵀는데 설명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.
아, 말을 잘하시더라고. 오늘 뭐 저희가 뭘 하면 되나요?
요게 이제 또 굉장히 핫한 대형 에스유브이인데 전기차예요. 목적은 그겁니다.
음.
알겠습니다.
좋은 차, 그리고 여기에 들어간 좋은 기술을 소개해드리고자 두 분을 모셨고,
네. 네. 이게 좀 틀린데, 그게? 우와, 세게 해봐, 세게 해봐.
바퀴가 되게 커요. 휠이 달라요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자, 근데 뭐 개인적으로 저는 뭐 차에 대한 매력을 찾는 것보다는 우리 하슬에 대한 매력.
<laughs>
맞춘 분한테는 제가 뭔가 뭐 돈을 드릴 수는 없고
선물은 차인가요?
어?
<gasps>
점수를 드릴게요.
가족 오락관이야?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ev nine 매력이 뭔지 저희가 샅샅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가시죠. 너무 올드해. 자,
이것도 올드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너무 올드해.
아, 바퀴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
봐봐. 아, 이거 휠, 휠, 휠.
네.
근데 이거 좀 휠이 특이하다.
맞아요. 너무 특이하게 생겼어요.
아, 휠에 비치는 우리 하시 씨가 예쁘네.
<laughs> 저 어디에 비치고 있는데요? 안 비치고 있잖아요.
아, 아.
그리고 엄청 큰 것 같아요. 길이가.
아, 그러네.
그쵸? 그쵸?
이게 엄청 크네.
엄청 커요.
이게 거의 뭐 카니발 정도 될 것 같은데 사이즈가?
<gasps> 음.
길어, 길어. 내가 원래 이 대가리가 길고. 어, 이것도 좀 틀린데? 번개맨 느낌으로 약간 전기 느낌이 나네.
영화의 범블비 있잖아요.
아, 범블비, 범블비.
네, 그 친구랑 비슷하게 생겼어요, 얼굴이. 네?
야, 근데 라이트 색깔도 좀 이게 틀린 것 같은데? 어? 잠깐만.
이거 한번 어, 어떻게 열죠?
이게 뭐야? 이거 기름 넣는 것 같은데? 오! 오! 야!
우와.
틀리네. 아, 이제 여, 여기서 전기 넣네.
아, 이걸요? 아.
아, 전기 넣어. 이거 닫을 때는 어떻게 닫아?
어?
아, 진짜 좋다.
우와. 헉! 이게 있네요?
비행기 골드 클래스. 자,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아내가 우리 집보다 좋네. <laughs> 아내가 우리 집보다 좋아. 어떻게 된지 이거. 와, 진짜 말이 돼 이게? 진짜 그냥 거실 소파야. 마사지 기능도 있나 본데.
마사지 기능은요?
마사지, 아, 여기 있네. 마사지 기능이 있네.
어, 우와.
마사지 나오죠?
네. 아, 이거 마사지도 조절할 수 있어요.
아, 강도가 있구나.
강도를. 네.
우와, 세게 해봐, 세게 해봐. 대박이야.
오, 오, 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. 시트 안에 사람 들어가 있는데 이거.
아.
야, 이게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하셨죠?
원래 삼 열에는 이 뒤에 젖히는 게 없잖아요.
어. 어, 어떻게 하셨죠?
최대인가 봐요.
와, 좋네.
와.
나는 여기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정도로 차가 너무 좋아.
그만큼 또 넓어가지고.
넓어, 넓어, 넓어. 자, 일단 나가보자, 나가보자, 나가보자.
<laughs>
야, 박상준 매니저님.
다 보셨어요?
이 정도로 훑었는데 기존 차랑 다르게 맞아 들어갔나요?
아, 못 들어가지고 뭐, 뭐
뭐, 뭐, 아, 되게, 예.
저는 차가 되게 넓은 것 같아요. 긴 것 같아요.
길다.
네, 길고 바퀴가 되게 커요.
아, 길다.
휠이 달라요.
음,
어.
그리고 앞에 라이트가 신기하게 생겼어요. 원래 이렇게 둥글잖아요.
저도 뭐 똑같이 그 정도.
아니, 다른 거 말씀하셔야 돼요.
내가 다 같이 찾아놓고, 야, 이거 뒤에서 칼 꼽네.
아니야, 다른 거.
같이 찾아놓고 갑자기 다른 거 찾아야 된다 그러면 어떡해.
다른 거 얘기하셔야 돼요.
야, 아니, 나는 일단은 번호판이 굉장히 파란색이야.
어,
번호판에서 일단 전기차. 그리고 여기서 요것도, 요거, 요거.
그게, 그게 뭐가, 뭐가
굉장히 검정색이야. <laughs> 어? 그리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라인들이 보통 둥글둥글한데 라인들이 이렇게 좀 뭐라 할까, 선을 그은 듯한 조금 세련되고, 어, 각지고.
각, 각지고 두 분 다 맞는 말씀은 해주셨어요. 예재형님부터 보면 직선을 많이 사용했고 좀 이렇게 각진 느낌, 한눈에 봐도 공간이 넓을 것 같잖아요.
아, 정확하네. 예. 어, 맞아, 맞아.
요것도 디자인적인 특징, 그거 하나 정확하게 마, 말씀해 주셨고, 우리 하슬님은 차가 길고 휠도 큰 게 이렇게 쫙쫙 벌어져 있다.
맞아, 맞아. 어.
카니발만큼 바퀴와 바퀴 사이 거리가 길어요.
아, 길. 아,
아.
이게 지금 그래서 그래서 실내 공간이 이것도 넓은 데에
아.
음.
한몫하는 장점이고, 그 다음에 이 라이트가 기아의 모델들은 이런 램프들이 좀 특징적으로 쓰여요.
아.
그래서 사실은 이 차의 특징이라기보단 기아의 특징 같지만 거의 근접하니까, 그러니까 이 대 일로 일단은 외관에서는 하슬님이 이긴 걸로.
예.
아.
먼저
저부터 가능할까요? 이 열에 안마 기능까지 있는 게
아니 잠깐만, 그건 내가 한 거잖아. 마사지 기능도 있나 본데?
마사지 기능은요?
마사지 내가 한 걸 다 가로채 먼저 하면.
아, 일단 일단 들어보죠. 들어보죠.
아니 내가 먼저 발견한 건데. <laughs> 그래서
안마 기능.
네, 안마.
안마 기능 또.
음.
네, 또.
오케이, 또.
삼 열에서 뒤로 젖힐 수 있는 게 좀 또 다른 기능이라고 생각했어요.
음.
시트가 조금 널찍하지
네.
아, 널찍하다.
않나 싶어.
저는 일단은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네요. 이게 옵션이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크고 편안하네요.
음. 하신 얘기 아니에요? 또, 또, 또.
또 그 원터치네.
아, 원터치.
어, 원터치.
그리고 저는 발받침이라 해야 되나요? 이게 일 열, 이 열 다 있는 건 처음 봤어요.
음, 아, 오케이.
좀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.
일단은 정답 얘기를 드리면 이 발받침이 있는 시트가 이 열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 안마 기능, 요 기능을 볼 수 있는 차는 거의 ev nine 그리고 카니발 정도밖에 없어요. 자, 하나 맞추셨고,
야, 다음에부터 나 빼고 하겠는데? 이렇게 하면 나 빼고 해.
아 근데 다 두 분이 사실 비슷한 얘기 해주셔서 외관은 하슬님이 이겼고 실내는 실내는 무승부.
네. 네.
좋아해요.
이브이나인은 시트 사양이 되게 다양해요. 지금 보시는 거는 relaxation 시트라고 해서 두 개가 따로 있는 데다가 이런 기능들이 많이 들어간 의자, swivel이라고 해서
네.
네.
얘가 이제 돌아가요. 이렇게 돌려서 아기를 태울 수도 있는 거고,
편하겠다.
이렇게 돌아간다고?
네, 돌아가요. 그러니까 사실 이 차에는 시트만 봐도 세계 최초 기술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.
우와.
이 시트를 누가 만든 거예요?
어디서?
현대 트랜시스. <laughs>
이 차가 있는데 또 안 타볼 수는 없잖아요.
아, 시승을.
시승하면서 지금 얘기를 안 한 부분들이 또 있어요.
음.
타봐야만 아는 게 있어요.
그럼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
네.
야, 근데 이게 전기차라서 그런지 밟고 싶네.
잘 나가니까.
어. 아,
되게 스무스한 것 같아요, 지금.
이게 한번 전기 충전하면 몇백 킬로 가죠?
충전하면 올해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는 조금 더 늘어서 오백칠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 정도.
아,
그럼 기름값 대신에 많이 저렴한 건가요?
뭐 공용 충전기에서 좀 비싸게 충전하면 기름값보다 조금 싼데, 경부하 시간이라 해서 사람들이 전기 잘 안 쓸 때 예약을 그때 충전되도록 해놓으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싼 거죠.
아,
그러면 이제 좀 우리가 달려봤으니까 승차감 느낌 표현을 좀 해주세요.
차멀미가 진짜 심한데 근데 그게 덜한 것 같아가지고.
시트는 좀 어때요?
어, 시트가 진짜 대박이야.
저 너무 주입시키는 것 같은데.
아, 아니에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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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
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시트가 너무 단단해도 불편하고 너무 물렁해도 불편해요. 그래서 좀 단단한 느낌이 살짝 들어야 훨씬 더 편안할 수가 있어요.
아, 보통 이게 장거리 뛰고 휴게소에 내리면 몸이 막 좀 떨리고 허리 뻐근하고 이러는데,
허리 아프면 그 바로 키시면 되잖아요.
아, 마사지를.
아, 어, 저 할 수 있어요?
옆에 버튼으로
뭐 있어? 누르는 거?
그거, 어, 그거 아닌가?
어, 피곤해? 어? 피곤한가 보네. 한숨 자. 많이 피곤했나 보네. 의자를 뒤로 제치네, 갑자기.
어때요, 공간은?
저한테는 너무 넉넉해요.
원래 삼 열은 진짜 이 허리 다 나가거든.
안 타죠.
전기차 삼 열은 좀 틀리네.
삼 열 옆에 딱 보면은 창문이 크잖아요.
아, 시야성이 좋네.
좌석이랑 크게 차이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.
삼 열이 구조상 좋을 수가 없어요. 그 지금 앉아 계신 데가 뒷바퀴 위에 앉아 있는 거예요. 바퀴 위에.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더 두껍고 충격을 잘 흡수할 수 있는 부품을 넣어서 최대한 좋게 만들었다.
그리고 뒤에 보니까 이백이십 볼트도 있는데 그건 네, 여기 있어요.
이백이십 볼트 꼽는 게 있어?
다 있어요, 다 있어요.
완전 차박할 수 있게 최적화돼 있는.
야, 근데 이 차 진짜 좋다.
네, 널찍널찍하고 너무 좋아요.
야, 진짜 돈 있으면 진짜 사고 싶다, 이거는. 아, 와.
아, 확실히 전기차라서 그런지 편안하게 스무스한 차를 탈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.
네. 나는 솔직히 원래 다음 차로 바꾼다면 사고 싶은 전기차가 있었어요. 근데 오늘 시승을 하면서 싹 바뀌었어. 일단 차가 너무 조용하고 승차감 좋고 공간 좋고 인테리어 좋고 시트 예술이야. 그리고 변속기 하시니 어떻게 차 어떻게 나간다고? 스무스하게 나가고 자동차는 현대 트랜시스예요.
스무스하게. <laughs>
오늘은 일단 우리 하슬님이 이겼지만 다음번에 두 분이 같이 나왔을 때 그거 합산해가지고 저희 가죠. 혹시 알아요? 요 차를 드릴지.
아니 자꾸 꿈과 희망을 주지 마. 선물로 자꾸 차를 준다고 얘기하는 거야. 자꾸 차를 준다고 얘기하는 거야.
맞아요.
지금 우리 생각해보니까 게임 중이었는데?
아니 게임을 차로 주진 않을 거 아니야.
어, 혹시 모르죠?
우리가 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.
한번 얘기해 보면 되는 거니까.
윗선에서 결정할 거지 본인 선에서 결정될 게 아니잖아.
자, 아무튼
자동차는 현대 트랜시스예요.
오늘 이렇게 두 분이랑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다음 차는 제가 또 더 재미있는 차로 가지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계셔주세요.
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안녕 그러면 옛날식인데 가자 이제 끝.
아, 이거, 이거 더 옛날.
노래 듣자.
감사합니다.
뭐 좋아요 한번 해. 좋아요 한번 해. 좋아요 한번 해. 좋아요 한번 해.
현대 트랜시스 좋아해요. 좋아해요.
어!
<laughs>